안녕하세요. 공이티비 아니 YOULEON 창작소입니다. 지난 시간에는요 슈퍼로봇 대회 이 낡은 로봇 설계도 편을 했었는데요. 어, 온, 오늘은 슈퍼로봇 대회 삼 거대한 거미 로봇 되겠습니다. 자, 자, 바로 보러 가시죠. 고고싱! 야, 이 친구랑 침프가요, 저 멋진 로봇을 만들고 있습니다. 자, 어떻게, 어떤 로봇을 만드는지 볼까요? 와우, 거, 멋진 타, 타는 그 로봇을 만들었네요. 자, 자루맨이 그, 이 이렇게 로봇으로 변신을 했습니다. 자, 로봇이 지켜야 할 세 가지 원칙을 한번 알아볼까요? 일. 로봇은 인간에게 해를 끼치면 안 된다. 이. 로봇은 인간의 명령에 복종한다. 로봇은 삼, 아니, 아니요. <laughs> 아이씨, 엔지. 삼. <laughs> 로봇은 제일 원칙과 제이 원칙을 따르면서 자신을 보호한다. 드디어, 드디어 이 마을에 거미 로봇이 나타났나봐요. 자, 과연, 과연 찍찍형은 무사할 수 있을까요? 다음 편 슈퍼로봇 대회 사, 사 편도 많이 기대가 됩니다. 오늘의 키트, 예, 그, 그것이 왔습니다. 뭔지 아시겠나요? 바로 책과 똑같이 거미 로봇입니다. 자, 와우, 책과 똑같은 걸 만나다니, 아우, 신기한군요. 자, 자, 거미 로봇, 이제 거미 로봇을 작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를 키면 이렇게 앞으로 나가서, 와, 야, 하하하하하하, 와. 자, 한층 더 업그레이드를 시켜볼까요? 두둥. 자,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. 자, 한번 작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. 우와, 굉장히 잘, 잘 걷죠. 이야. <laughs> 자, 어우, 씨. 자꾸 넘어지네. 자, 오늘은 자, 자, 슈퍼로봇 대회 삼 거대한 거미로봇 편을 했는데요. 다음 편 슈퍼로봇 대회 사 화 거, 거미로봇의 공격도 많이 기대해주세요. 그럼 안녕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